그래서 말인데 너의 다른 습관들도 알려줄래? 그래야 다른 일도 잘 할 것 같아서. 수콩아, 다 같이 비슷비슷하면 좋지. 싸울 일도 없고. 그러니까 우리 말투랑 하는 행동 스타일이랑 이런 거 그냥 맞춰보잔 말이야. 선생님은 친한데 뭐 어떠니? 저, 잠깐, 수콩아, 수콩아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주 재밌는 실시간을 켰어요. 근데 어제 그 쌤이 학교 오니까 발표도 안 시켜주고 저만 숙제 두 배에 지각도 안 했는데 청소시키는 거 있죠? 태도가 완전 싸... 아, 괜찮아. 복수? 당근 할 거지. 음, 궁금해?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고. 그럼 다음 편을 기대하시라.